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. <laughs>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아까 그렇게 흔들어 대도 김프로가 매수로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? 김프로가 매수로 계속해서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이십사 시간 전 당세 라인 때문이다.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두꺼워 보이지 않습니까? 거기다가 찍먹까지. 예, 저는 뭐 여기서 찍먹해서 이제 청산하고 차붙는데 이월 이일 영 시, 예, 이월 이일 영 시, 예, 영시봉인데 이 라인이 어디까지 있었냐면은, 어, 여요 보자. <coughs> 차트에서 보면은, 아, 요 봉에, 어, 거의 시가까지 있었네. 예. 지금, 어, 우리 당세선이요, 음, 차트에서 보면 요 정도 있었어요. 그 봉의 시가 요 정도까지 있었네. 예. 그리고 위에 라인은 요, 어, 요게 여러분들 김프로 프로그램의 당세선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굉장히 두껍게 있었단 말이에요. 이게 이십사 시간 전 당세 라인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날 김프로는 여기서 이제 올라오면서 바로 못 붙고, 예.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받다가 그 다음부터 쭉 상승했죠. 예. 이거 하나가 이백 틱이에요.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이, 십사, 십육, 뭐 거의 한 뭐 천육백 틱, 천팔백 틱 정도 올라가 버렸는데, 예. 그래서, 어, 김프로 프로그램의 이 당세 라인은, 어, 여러분들 사랑입니다. 예. 당세. 예. 그래서 당일 세력선 여기는 하단이거든요. 예. 그래서 하단 지지받으니까 올라가고, 여기서 깨지면 이제 매도인 거죠. 예. 그렇게 됩니다. 자.